네, 안녕하세요. 건프라보입니다. 네, 오늘은 이십이 년 가장 비쌌던 에반게리온 삼 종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 할인을 하고 있어서 이번 영상 만들어 봤는데요. 할인을 하더라도 비싼 제품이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직구가 그나마 좀 하기 쉬운 사이트 중에 아마존과 아미아미가 있죠. 아미아미에서 에반게리온을 검색하고 세일을 체크하시면 에반게리온 십삼 호기 중 가장 비싼 리얼 액션 히어로 십삼 호기가 할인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가격이 정말 말도 안 됩니다. 쉽게 말해서 사십사만 원짜리가 이십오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마 배송비나 통관비까지 하면은 한 삼십삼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아미아미에서 세일을 하기 전인 일본 아마존에서 먼저 이 제품을 구매를 했는데요. 저는 이만 원 조금 더 비싼 가격에 구매를 했었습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메디콤토이 제품들 품질이 예전 같지 않다 보니까 거의 삼십만 원짜리 가차를 하는 기분으로 구매를 했는데요. 제품이 이십사만 원, 배송료가 오만 원, 관세 오만 원에서 거의 삼십오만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이 제품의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이 영상 만들어 봤고요. 저도 아직 정식 리뷰는 하지 못했고, 어, 간단히 검수하는 과정에서 촬영을 해봤습니다. 일단 별도 팔 파츠인데요. 한쪽 팔은 잘 올라가는데 반대쪽 팔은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다가 끝까지 밀면 툭 하고 내려갔어요. 그리고 팔 안쪽을 보시면 이 봉제선이 한쪽이 돌아갔습니다. 이 부분은 돌려도 원래대로 안 되기 때문에 뭐 이것도 불량인데요. 그래도 좀 가려지는 부분이라서 다행이었습니다. 그리고 얼굴 같은 경우에는 이 영상이랑 실제로 볼 때는 좀 되게 흐리멍텅한 느낌이 살짝은 있습니다. 이 레몬색이 문제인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사진으로 찍었을 때는 좀 괜찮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뭐 화이트 밸런스가 좀 조정이 되는 것 같은데 뭐 그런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어깨 부분이 이 검은색 코팅 부분이 약간 얼룩덜룩 뭔가 약간 투명한 얼룩이 있습니다. 요것도 불량이죠. 그리고 팔 부분 라인이 와 굉장히 좀 삐뚤빼뚤합니다. 이게 어딜 봐서 이 오십만 원대 제품인가 싶을 정도로 좀 불량이 <laughs> 눈에 너무 대놓고 보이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고요. 그거 외에 이제 다리 관절이나 나머지 부속 파츠들은 크게 문제는 없었습니다. 총평을 해보면 배송비랑 관세까지 하면은 정상가는 오십만 원이 넘는 제품입니다만 절대 그 품질은 안 되는 제품이 확실하고요. 나머지 베이스나 롱기누스 창, 별도의 팔 파츠와 옵션 파츠들까지 포함하면은 뭐 저는 한 삼십만 원대 가격이면 적당한 느낌이었습니다. 뭐 개인적으로는 뭐 파손만 아니면은 무조건 다행이다 라는 요런 마음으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뭐 크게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긴 한데요. 딱 삼십만 원대 품질이라는 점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이제 리얼 액션 히어로 초기 제품. 이 제품도 삼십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와, 이 제품 저는 삼십오만 원 주고 구매를 했는데 불량이 왔었던 제품이고요. 마침 할인을 하고 있길래 저와 같은 에반게리온의 길을 걷고 계신 이공칠 티비님께 이 가차를 꼬셨고요. 성공을 했습니다. <laughs> 이공칠님 구매 영상도 올라왔는데 보니까 뭐 제 거랑 비슷한 불량이 있으시더라고요. 고무가 찍히고 눈에 도색이 번진 요런 불량들이 있으셨고, 뭐 오십 퍼센트 할인이니까 이런 부분들 감안하고 구매를 하셨던 것 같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참 분량이 많긴 해서 추천드리긴 힘들지만 그래도 리얼 액션 히어로를 한 번쯤은 사보고 싶으셨던 분들이라면 이번이 타이밍이 아닐까 요런 생각도 조금 들긴 합니다. 자, 다음은 정말 좀 추천하고 싶었던 제품이 요거였는데요. 바로 큐즈큐 에반게리온 이호기 부스터 제품입니다. 저는 한국샵에서 사십육만 원에 구매를 했었는데요. 와, 근데 이게 지금 할인을 해서 이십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뭐 통관에 배송비까지 하면은 요것도 한 삼십만 원 가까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이 제품은 제가 아직 정식 리뷰는 하지 못했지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라이브 때 이렇게 선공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 저도 큐즈큐 제품을 처음 구매를 하는 거였습니다만 제품 퀄리티가 생각보다 아주 아주 만족스러웠기 때문에 사십육만 원이 전혀 아깝지 않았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도색 퀄리티가 전혀 흠잡을 데가 없었고 오히려 이걸 도색 의뢰를 했었다면 백만 원은 넘게 줘야겠다라는 생각까지도 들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이 가격이 좀 역시 비싸서였을까요? 어, 최종화 개봉 타이밍에 맞춰서 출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재고가 좀 많이 남아서 이렇게 할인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리얼 액션 히어로보다는 이 부스터 제품을 좀 더 추천드리고 싶긴 합니다. 다만 이 제품 크기가 워낙 큽니다. 어, 폭만 해도 삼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구매하시기 전에 장식장 한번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뭐 유튜브에 다른 분들이 업로드한 영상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이십이 년도 가장 비쌌던 에반게리온 제품 세 개가 엄청난 할인을 하고 있는 걸 공유드려 봤는데요. 영상을 올리는 제 입장이 참 불안하긴 합니다. 분량도 좀 많이 염려가 되고요. 제 영상 참고하셔서 이 정도 수준은 되는구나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반품할 것도 각오를 하시고 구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